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유한양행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좋은 소식과 그리고 나쁜 소식이 있었던 유한양행, 자, 이로 인해서 주가가 상당히 조정을 받았는데요. 자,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유한양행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유한양행 오늘 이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요때 당시에 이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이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약간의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조정이 좀 깊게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뭐 거의 바닥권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왔는데요. 자, 이때 상승한 이유는 뭐예요? 존슨앤존스가 이 병용요법 매출이 굉장히 빠르게 급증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알려지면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유한양행의 렉라자의 그 로열티가 급증할 거다. 그래서 이제 실적도 좋아질 거다. 그래서 이제 급등을 보여준 건데, 근데 그 이후로 그냥 쭉 빠지더니 한 3주 지나더니만 이제 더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이제 또 안 좋은 소식이 이제 들렸는데, 뭐 로열티가 생각보다 굉장히 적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뭐 지금 상황에서 이거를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확인 과정이 이제 필요한 거고, 어찌됐든 이 실적 가이던스는 계속해서 이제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하반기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데, 2분기까지는 영업이익이 563억인데, 3분기, 4분기에는 더 늘어나가지고 지금 영업이익이 1,000억 원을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로는 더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저게 이제 저런 식으로 계속해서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때 당시에 노이즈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주가가 여기까지 빠졌으면은 이때 당시에 나왔던 것들 이상으로 빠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때 이제 시작점이 요만큼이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더 많이 빠졌죠. 예, 그래서 이 노이즈와 관련된 거는 사실상 다 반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빠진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으로서는 바닥을 딛고 재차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움직임을 보면은 이 종목이 정말 중요한 거는 실적이구나라는 거를 이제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연간 가이던스가 예상대로만 나와준다 라면은 주가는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지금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면은 지금 바이오주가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유한양행이 같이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쫓아가지 못한 흐름이 나온다라면은 주도 종목으로서 지위를 잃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잘 올라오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 그나마 조금 긍정적인 거는 이 오스코텍이라는 종목이 지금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쪽이 원 개발자잖아요. 예, 유한양행이 기술 이전 받고 다시 이제 추가 기술 수출을 한 건데, 어찌됐든 오스코텍도 똑같이 로열티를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웃긴 게 뭐냐면은 오스코텍은 똑같은 이슈인데 주가가 오르고 유한양행은 내려갔다라는 겁니까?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스코텍도 최근 뉴스를 보게 되면은 로열티가 발생이 돼서 흑자 전환이 되고 나중에 돈이 엄청나게 들어온다, 뭐 이런 논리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 비중이 높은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주가가 안 움직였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는 지금 저런 흐름을 봐서는 유한양행도 재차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둘의 차이점은 오스코텍은 일반 바이오텍이라는 거고 유한양행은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원래 이제 이런 바이오텍 같은 기업들이 원래 더 잘 움직입니다. 이런 실적 제약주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실적이 좋아져야 돼요. 예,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이 이제 나오고는 있는데, 일단 오스코텍 흐름이 긍정적이고 유한양행도 실적이 일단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바이오주가 올라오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유한양행도 지켜볼 만하다. 예, 그런데 같은 렉라자 이슈로 보게 된다라면은 지금으로서는 오스코텍이 조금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요. 이 주주분들은 좀 이 점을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